아, 피해망상! 아! 형 중앙 둘, 아, 씨!
어, 씨발.
Spike.
에이드, 에이드, 에이드.
나 타요! 아! 오케이. 첫 게임 시작하기 전에 우리 결과 예측. 우리 그거 국룰이죠? 어, natural rules? You know? National rules. 아, natural은 자연, 아, 죄송해요. 에리조나 산티아고. 안녕하세요. Hello bro.
아!
아, 반가워요?
야. 야, 내 저번에 만났잖아, 나. 기억 안 나? 내 목소리 기억 안 나?
어, 어.
애교 부려달라고 그때 말했는데 기억나?
그 형이었어?
딱, 딱 이 맵인데, 어.
애교 이러는데.
애교? 아, 나 이거 잘 안 할라 했는데. 음. 아, 그때 기억나지. 그 시청자분들도 많이 어지러워 하셨어요. 형 덕에. 나 피해망상 대기 중. 피해망상? 어, 뭐야? 일단 하나 들어왔어요.
제트 개피, 제트 개피.
여기 벽, 벽, 벽 깨는데, 여기.
제트 개피, 제트
Nice.
퍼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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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 퍼드 온다.
개피. 사이트 언더 조심.
One enemy remaining.
어, 야, 여기, 여기, 나, 어, 야, 어, 야, 어, 야, 어, 어, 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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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웬니 애교 부려줘요.
잠깐만요. 아, 나 heartbreak 왔다. 어. <laughs> 어. 어, 연막 치지 말 걸 그랬나? 아, 피해망상! 아! 나 피해망상? 뭐야? 잡았고?
Six.
아 들어왔다. Nice.
야,
One enemy remaining.
잡았어, 잡았어!
나이스.
Spike down A.
어딘지 모르겠는데요?
얘 오퍼인 것 같은데, 내가 보기엔.
thirty seconds left.
아닌 것 같은데?
뭐야?
Hello? Hello?
Nice man. 티키타카 좋았다, 오메나.
아이, 알지, 알지. Mid 둘.
내 baiting 해줘.
텔레포트? 피해망상?
Mid 하나, mid 하나, mid 하나, mid 하나.
Spike down mid. Reloading.
요 연막 안에. 연막 안에 있어.
둘 다 mid 둘.
One enemy remaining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연막 안에 다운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하나 더 연막 안에! 그, 바깥 나갔다.
There.
Mid, mid, mid 오른쪽.
Nice!
내가 보기엔 B야.
거의 백 퍼센트야? 피해망상?
아, 다 잡는 거. 레이즈 개피다.
오케이. 뭐, 백사 하나 다 받고.
백사 하나, 백사 하나. 한 대 맞았다.
One enemy remaining.
레이즈 개피, 레이즈 개피.
Nice! 아, 요즘 너무 좋죠? 음.
이번에 애교, 애교도 될 것 같은데.
아, 이 친구 오늘 징하네. 야, 너 이리 와봐. 아, 오른쪽 귀때기 돼. 됐어? 음. 쇼, 쇼, 쇼.
좋다.
소바 형 와줄 수 있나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mid 봐.
Nice!
아니, mid 롱 모르는 거 아니야?
A main 하나.
야, mid 있잖아.
어? Mid 있어! 뭐야? 어?
Heaven 간다.
One enemy remaining.
Nice, last heaven, last heaven. Nice, under.
Nice! 야, 세이지 형, 내 애교를 듣더니, 야, 이 형, 저 형 애교 듣고 바로 그냥, 어, 이 정도면은 에너지 충전 완땅 완땅 됐다. 오케이, 폭탄 터트리자.
여기, Z. 여기.
얘 B main에서 연막 친다. 오멘.
내가 짧은 다리 볼게, 짧은 다리. 어, 짧은 다리 뚫렸다!
나 말했지, 애수 뚫리면 뒤진다고.
아, 짧은 다리가 뚫렸네.
Spike planted.
아, 방금 오케이라고 했어? 아, <laughs> 진짜? 아니, 아니야. 내가 까-, 모르고, 어, 그럴 수도 있으니까, 어.
Last player standing.
근데, 이거,
One enemy remaining.
오! 잠깐만요. 오! 뭐야? 어, 좀 하는데.
하면 요청, 요청.
바로 올려. 나, 나, 나. 형아, 그러면은 내가 짧은 다리를, 어, 잘 봐줄게. 걱정하지 마. 피해망상? 짧은 다리.
Spike down A.
좋다,
짧은 다리 레이즈. 아, 나도 모르게 또 레이즈라 했다. 뭐 하세요?
One enemy remaining.
오멘, 오멘 A main, 오멘 A main.
들어가자, 들어가자!
Switching sides.
와봐.
어.
여기서 A숏에서 도는 거 잡아줘.
음흠. 그거 내 전문이잖아.
나 이거
Mid 연막. 아, 나도 모르게.
개잘 쏘는데? Mid 하나, 숏 하나.
아, 구십.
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 하나. 짧은 다리 하나.
Nice. 나 heal 없어.
어, 뭐야, 나 헤, 헤드.
오멘 구십, 오멘 구십.
힐 이십 초.
바로 죽었죠? 그냥 끝. 어, 잠깐만. 형 어디 가요? 피해망상? 저기요! 어, 어디 가, 이 형?
이십 초.
왜 나, 나 무시하지?
힐 이 초.
저기 뭐라고 할까? 음,
One enemy remaining.
와, 좋았다.
Nice.
안 되지! 와, 나 진짜 잘했다, 형. 아니, 저기 중앙, 중앙에서요. 내가 혼자 다 clear 시켰어. 중앙에 하나? 좋았다. 형, 중앙 둘, 아씨!
아 씨발.
Spike.
형들, 나 피해망상 없다. 어, 뭐야, 뭐야, 뭐 날랐어? 와, 이거 뚫기 힘들지도, 형.
근데
어이구.
Last player standing.
아
Flawless.
아니, 이거 불도저처럼 밀고 오는데? 이거 따로따로 하죠. 어, 러쉬는 조금 힘들지도?
총 나왔다.
그럼 mid 하나.
B 가자 B 가자 B 가자. A들 A들 A들.
나 타요! 아!
Spike down mid.
형, 아이, 저기 나 불 던졌어. 아, 누가 불 던져서 나 저, 뺄라고 했는데 타 들어갔어.
스파이크.
어, 마마. 이거 앞에 나와 있을 수도.
Heaven 하나.
좋았다. 비행 접시 좋고. 연막 칠게요. 오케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 피해망상. 이거 천장에 하나 있었어.
B 가네?
어, 천장 죽었다. 천장 또 죽었다.
Nice. B 가네?
나 heal 없어.
Heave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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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천장, 천장 하나. 천장 하나 있어.
A main 하나.
Last player standing.
잡아줘!
A main 하나.
One enemy remaining.
오! 모른다, 이거. 안에 있어요. 오른쪽 구석에. 지금이니. 오! 이거 A 한 번 더 갈까? 가자.
어.
바로 연막 칠게요. 피해망상 하고 나는 바로
파란 남자애죠. 아무 때나 괜찮아.
못 가겠는데.
파란 남자 해줘.
못 가겠는데?
어, 파란 남자? 파란 나, 파, 아! 그, 저기 러시안 사람 말하는 거지? 파란 남자? 아니면은 탱탱이 말씀하시는 거구나. 어, 그, 저기 구석, 구석!
Spike down A.
오! 좋았다. 코로나 십구. 오!
Nice.
이거 B 한번 갈까요? 응, 내가 입구에 피해망상 까줄게. 피해망상? 어, 천천히, 천천히. 자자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백사 있어.
Reloading.
나이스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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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죽었어?
어, 죽었어.
어, 오케이. 설치 중. 형, 오른쪽 길 하나 Z.
One enemy remaining.
죽었다, 오른쪽 길. 이거 피 채우고 있어요.
Heal 중.
나이스,
안 되지!
Attackers win.
요 정도.
Duty is not over.